호세아 10에서 14장, 호세아 10장. 이스라엘 백성은 무성한 포도나무와 같아서 열매를 많이 맺는다. 열매가 많을수록 그들은 제단을 많이 만들고 그 땅이 아름다울수록 그들은 돌기둥의 우상을 아름답게 꾸민다. 그들의 마음이 거짓됨으로 그들은 자기들의 죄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한다. 하나님이 그 제단을 헐고 그 돌기둥의 우상을 깨뜨려 버릴 것이다. 그때 그들이 이렇게 말할 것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으므로 우리에게는 왕이 없다. 그러나 우리에게 왕이 있다고 해도 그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그들이 헛된 말을 하고 지키지도 않을 약속으로 계약을 맺으니 소송 문제가 밭이랑 독초처럼 약이 되고 있다. 사마리아에 사는 사람들이 베델의 송아지 우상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다. 그 백성이 슬퍼할 것이며 그 우상을 섬기던 제사장들도 슬퍼할 것이다. 이것은 사마리아의 영광이 떠났기 때문이다. 그 송아지는 아시리아로 옮겨져서 아시리아 왕에게 선물로 바쳐질 것이다. 에브라임은 수치를 당하고 이스라엘은 그 우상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와 그 왕은 물거품처럼 사라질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기는 악의 신당은 파괴되고 가시와 엉겅퀴가 자라 그 제단을 덮을 것이니 그들이 높은 산을 향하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며 낮은 산을 향하여 우리 위에 무너져라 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아, 너는 기브아 시대부터 지금까지 계속 범죄하고 있다. 기브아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전쟁이 들어닥치지 않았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너를 벌하겠다. 많은 민족이 모여서 너를 칠 것이다. 네가 범한 숱한 죄에 대해 너는 벌을 받을 것이다. 이스라엘은 길들인 송아지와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지만 내가 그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고 보다 고되게 부려 먹을 것이니 유다는 쟁기질을 하고 이스라엘은 써레질을 할 것이다. 너희는 자신을 위해 의의 씨를 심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어라. 너희 마음에 묵은 땅을 갈아라. 지금은 나 여호와를 찾을 때이다. 언젠가는 내가 너희에게 구원의 복을 쏟아 부어주겠다. 너희는 악을 심어 악을 수확하고 거짓말의 열매를 먹었다. 너희가 너희 힘과 많은 병력을 의지하였으므로 너희 백성 가운데 내란이 일어나 너희 요새들이 파괴될 것이니 살만왕 전쟁에서 벳 아벤을 파괴되고 때처럼 될 것이다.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던져져 죽음을 당하였다. 너희 악이 크므로 너희도 베델에서 이런 일을 당할 것이며 전쟁이 시작되는 즉시 이스라엘 왕이 죽음을 당할 것이다. 호세아 11장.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그를 내 아들처럼 사랑하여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다. 그러나 내가 그를 부를수록 그는 점점 더 멀리 나를 떠나 바알에게 제사하며 그 우상들에게 분향하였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걷는 법을 가르치고 내 팔로 그를 안았으나 내가 그를 돌보고 있음을 그는 알지 못하였다. 내가 그 백성을 사랑의 줄로 이끌며 그들의 목에서 멍에를 벗기고 내가 구부려서 그들을 먹였다.
그들이 나에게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그들은 이집트로 돌아갈 것이며 또 아시리아의 지배를 받을 것이다. 전쟁으로 그들의 성들이 파괴되고 성문들이 부서질 것이며 그들이 칼날에 죽음을 당할 것이다. 이것은 그들이 자기들 멋대로 하기 때문이다. 내 백성이 내게서 떠나기로 결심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종의 멍에를 씌웠다. 그들이 나에게 부르짖어도 그 멍에 벗겨줄 자가 없을 것이다. 이스라엘아, 내가 어떻게 너를 포기할 수 있으며 내가 어떻게 너를 버릴 수 있겠느냐? 어떻게 내가 너를 아드마같이 대할 수 있으며 어떻게 너를 스보임처럼 되게 할 수 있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아서니 네가 불쌍하다는 생각이 불붙듯 일어나는구나. 내가 다시는 나의 분노로 너를 벌하지 않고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을 멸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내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나는 너와 함께하는 거룩한 자이므로 내가 분노로 너에게 나아가지 않을 것이다. 내 백성은 나 여호와를 따를 것이다. 내가 사자처럼 소리를 발하며 그들이 서쪽에서 달려올 것이다. 그들이 이집트에서 새같이 아시리아에서 비둘기같이 떨벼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자기들의 집에 머물게 하겠다. 이것은 나 여호와의 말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거짓말과 속임수로 나를 둘러싸고 유다 백성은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임을 여전히 거역하고 있다. 호세아 12장. 이스라엘 백성이 행하는 모든 것은 바람을 쫓는 것처럼 무익하고 파괴적이다. 그들은 거짓과 폭력을 일삼고 아시리아와 조약을 맺으며 감람유를 이집트에 보내고 있다. 여호와께서 유다를 책망하시고 이스라엘을 그 소행대로 벌하시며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야곱은 태에서 자기 형의 발뒤꿈치를 잡았고 자라서는 하나님과 힘을 겨루었다. 그는 천사와 힘을 겨루어 이기고 울면서 그의 축복을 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시고 거기서 그와 말씀하셨다. 저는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이시다. 여호와는 그가 경배받으실 이름이다. 야곱의 후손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돌아와서 사랑과 정의와 원리대로 살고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이스라엘 백성은 저울을 속이는 상인처럼 정직하지 못하여 사기치는 일을 좋아하고 있다. 에브라임, 확실히 나는 부자이다. 내가 노력해서 재물을 얻었으니 아무도 내게서 죄될 만한 것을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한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내가 너희를 초막절 때처럼 다시 천막 생활을 하게 하겠다. 내가 여러 예언자들에게 말하였고 그들에게 많은 환상을 보여주었으며 예언자들을 통하여 많은 비유를 말하였다. 길르앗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백성은 정말 무가치하다. 그들이 길갈에서 송아지를 제사를 드리고 있으니 그 제단들이 드린 쌓인 돌무더기와도 같구나. 옛날에 야곱이 메소포타미아로 갔다. 거기서 그는 아내를 얻고자 다른 사람을 섬기고 그의 양을 쳤으며 여호와께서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내시고 그들을 돌보시었다. 그러나 그들이 여호와를 몹시 노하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살인죄에 대해서 주께서 그들을 벌하시고 자기가 받은 수치를 그들에게 돌리실 것이다.
호세아 13장. 에브라임 지파가 말하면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가 두려워하여 그를 우러러보니 그가 바알을 숭배하여 범죄하였으므로 망하고 말았다. 그런데도 그 백성은 더 많이 범죄하고 있다. 그들은 은으로 자기들의 우상을 만들고 사람의 손과 기술로 만든 것을 보고 제사를 지내는 사람들을 송아지에 입을 맞추라 하고 말한다. 그러므로 그들은 아침 안개 같고 쉽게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휘날리는 죽정이 같고 굴뚝에서 나온 연기 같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아, 나는 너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인정하지 말아라. 나밖에는 구원자가 없다. 내가 광야의 메마른 땅에서 너를 보살펴 주었다. 그러나 네가 실컷 먹고 배부른 다음에는 교만해져서 나를 잊어버렸다. 그러므로 내가 사자처럼 너를 덮칠 것이며 표범처럼 내가 길가에 숨어서 기다릴 것이다. 내가 새끼 잃은 곰처럼 너에게 달려들어 네 심장을 찢고 사자처럼 그것을 삼키며 들짐승처럼 너를 갈기갈기 찢을 것이다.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멸망시킨다면 누가 너를 도와주겠느냐? 전에 너는 왕과 지도자를 달라고 하였다. 그런데 지금 너를 구원할 왕이 어디 있으며 그 지도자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노하여 너에게 왕을 주었고 진노하여 왕을 없애버렸다. 에브라임의 죄가 쌓이고 쌓였으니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이 그에게 있을 것이다. 그는 어리석은 자식이다. 때가 되었는데도 자궁문으로 나오지 않고 버티는 아기와 같다. 내가 그 백성을 무덤에서 구원하며 죽음의 권세에서 건져낼 것이다. 죽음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무덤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내가 그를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그가 비록 형제들 가운데서 번창하나 내가 광야에서 돌풍을 보내겠다. 그의 원천이 마르고 그의 샘이 마를 것이며 그의 모든 창고에서 보물이 약탈당할 것이다. 사마리아가 자기 하나님을 거역하였으므로 그것에 대한 형벌을 받을 것이다. 그 백성은 칼날에 쓰러질 것이며 어린아이들은 땅바닥에 던져져 죽음을 당하고 임신부는 배가 갈라질 것이다. 호세아 14장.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라. 네가 죄 때문에 넘어지고 말았다. 너는 여호와께 돌아와서 이렇게 기도하라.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너그럽게 받으소서. 우리가 찬양의 제사를 주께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아시리아나 우리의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우리가 우리 손으로 만든 것을 보고 우리 신이라고 부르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고아가 주께에게서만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나의 분노가 그들에게서 떠났으므로 내가 그들의 타락한 마음을 고치고 그들을 마음껏 사랑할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을 것이니 그가 백합화처럼 피어날 것이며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뿌리가 박을 것이다. 그 어린 가지가 자라서 그 아름다운 감람나무와 같고 그 향기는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을 것이다. 그 백성이 다시 나의 보호를 받고 살 것이다. 그들은 곡식처럼 번성하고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레바논의 포도주처럼 명성을 떨칠 것이다.
그들이 다시는 우상과 상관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그들의 기도를 듣고 그들을 돌볼 것이다. 나는 항상 푸른 잣나무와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통해 열매를 맺을 것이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러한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러한 일을 알겠는가? 여호와의 길 바름으로 의로운 사람은 그 길을 걸어갈 것이지만 죄인은 걸려 넘어질 것이다.